안녕하세요. 소아청소년과 전문의 정유미입니다. 우선 지난번 정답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. 문제 백십육, 다음 중 옳은 것은 밀가루는 늦게 먹일수록 알레르기를 예방할 수 있다. 이. 분유수유아도 일반적으로 육 개월의 이유식 시작을 권장한다. 삼. 아기의 알레르기 예방을 위해서 계란은 첫 이 년, 땅콩, 견과류, 생선은 삼 년 동안 먹이지 않는다. 사. 아토피 가족력이 있으면 임신 중에는 땅콩을 제한한다. 오. 아토피 가족력이 있으면 수유모는 땅콩이나 견과류, 우유, 계란, 생선을 제한한다. 정답은 이 번입니다. 분유 수유아도 일반적으로 이유식을 육 개월에 시작하는 것을 권합니다. 오늘은 이유식 각 단계를 간단하게 알아보겠습니다. 이유식은 크게 네 단계로 나눌 수 있습니다. 흔히 초기 이유식은 육 개월, 중기 이유식은 칠에서 팔 개월, 후기 이유식은 구 내지 십일 개월, 이유식 완료기는 십이 개월에서 십팔 개월로 봅니다. 즉 초기는 일 개월, 중기는 이 개월, 후기는 삼 개월, 그리고 완료기는 칠 개월 정도의 기간이 됩니다. 이유식은 젖이나 분유만 먹다가 어른이 먹는 식사로 가기 전까지 이행 단계의 음식을 말합니다. 정확하게 말하면 고형식이라고 하는데 만 육 개월, 그러니까 백팔십 일이 되면 이유식을 시작하게 됩니다. 이유식을 하게 되면 수유량이 줄어들어야 이유식을 잘 할 수 있습니다. 처음에는 쌀죽부터 먹이는 것이 일반적입니다. 하루 이틀만 미음으로 시작하고 곧 수프나 죽 형태로 먹입니다. 하루 한 숟가락부터 시작해서 점차 양을 늘려가서 빠르면 칠 개월 이전에 하루에 백 그램씩 세 번 먹을 수도 있습니다. 그리고 처음에는 사 일마다 한 가지씩 다른 음식을 첨가하는데 쌀죽, 고기, 이파리 채소, 노란 채소, 과일 순서로 첨가하면 무난합니다. 빼고 섞는 것이 아니고 첨가하는 것입니다. 이가 나는 것과 상관이 없습니다. 아기가 먹을 수 있는 만큼 이유식 횟수와 질감을 빨리 높이는 것이 좋습니다. 만 칠 개월 이전에 갈아서 먹이는 것은 끝내고 부드러운 두부 정도의 질감으로 만들어 주어야 합니다. 처음에는 하루에 한 번으로 시작하지만 한 번에 먹는 양이 늘어서 제법 많이 먹게 되면 칠 개월 이전이라도 두세 번으로 늘릴 수 있습니다. 처음에는 이유식과 수유를 붙이다가 칠 개월 어느 시점부터는 칠십에서 백 그램 정도로 한 끼 식사량이 되면 수유와 이유식을 따로 먹입니다. 이때 중요한 점은 이유식 양이 늘면서 수유량을 점점 줄여가야 하는 것입니다. 밤중 수유 중단은 물론이고 이제 낮 수유량도 줄게 됩니다.
그리고 이유식을 먹을 때 절대 자리를 못 뜨게 해야 합니다. 돌아다니지 않고 한자리에 앉아서 처음부터 끝까지 먹는 연습을 해야 합니다. 칠, 팔 개월 중기에는 대개 칠십 내지 백이십 그램 정도의 이유식을 세 번, 간식을 한 번 먹게 됩니다. 그리고 팔 개월에는 손으로 집어먹는 핑거푸드도 같이 먹여야 합니다. 또 처음에는 잘 되지 않지만 팔 개월부터 숟가락으로 먹는 연습도 시작해야 합니다. 많이 흘리지만 격려해주고 매 이유식 때마다 스스로 먹을 음식을 주는 것이 중요합니다. 후기 이유식 시기인 구 개월에서 십일 개월에는 하루에 백이십 내지 백오십 그램 정도 이유식을 세 번, 소량의 간식을 두 번 정도 먹습니다. 구 개월이 되면 이유식을 잘 익은 바나나 정도의 굳기와 질감으로 먹여야 열량과 영양 농도를 충분히 높일 수 있습니다. 이유식 양이 늘면서 수유량은 더 줄게 되는데 하루에 오백 내지 육백 씨씨 이상만 되면 충분합니다. 재료를 다 섞어서 죽으로 만들어 먹여도 좋지만 수시로 밥과 반찬 형태로 주어서 아기가 음식을 선택할 수 있게도 해줘야 합니다. 반찬처럼 따로 줘도 되고 밥에 토핑처럼 얹어줘도 됩니다. 이유식 완료기가 시작되는 돌이 되면 이제는 밥과 반찬이 주식이 돼서 필요한 열량의 칠십 퍼센트까지 이유식으로 먹을 수 있습니다. 부드럽게 으깨지는 진밥이나 완자 정도의 굳기로 백오십 내지 백팔십 그램 가량의 이유식을 하루에 세 번, 그리고 소량의 간식을 두 번 먹게 됩니다. 돌이 지났다고 해서 바로 어른들 먹는 음식을 다 먹이는 것은 아니고 아직은 어른이 먹는 음식을 부드럽게 조금 더 익히고 조금 더 잘게 잘라서 주고 간을 하지 않고 주면 됩니다. 돌부터 두 돌 사이에 이유식을 완료하고 어른이 먹는 음식을 먹게 됩니다. 이렇게 하는 것이 이유식의 가장 기본적인 흐름입니다. 오늘 문제입니다. 문제 백십칠, 다음 중 옳지 않은 것은 일. 이유식은 초기 육 개월, 중기 칠, 팔 개월, 후기 구, 십일 개월, 완료기 십이, 십팔 개월로 단계를 나눌 수 있다. 이. 빠르면 칠 개월 이전에 하루에 백 그램씩 세 번 먹을 수 있다. 삼. 이가 나지 않으면 계속 수프 정도의 굳기로 먹인다. 사. 칠 개월부터 부드러운 두부 정도 굳기로 준다. 오. 팔 개월부터 핑거푸드와 숟가락을 시작한다. 육. 구 개월부터 잘 익은 바나나 정도의 굳기로 먹인다. 정답은 다음 동영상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.